오늘부터 우리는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나눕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죽음을 직면한 가운데 디모데에게 자신의 체험과 기대를 알리고 격려하며 교훈하려는 목적으로 기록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본다면 당시의 거짓 교사들의 도전에 대해 용기를 내어 그들로부터 복음의 진리를 지키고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또 누가 외에는 바울과 함께하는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디모데를 보기 원해서 그리고 네로의 박해 가운데서 복음을 힘써 지키고 전하라는 권면을 하기 위해서 디모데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필요한 물건을 가지고 오라는 요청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은 디모데에 대한 인사와 사랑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것, 그리고 바른 말씀을 지키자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각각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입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그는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이해한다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라는 표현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바울의 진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라는 말은 진심으로 디모데를 보기 원하는 바울의 마음입니다. 6절부터 11절입니다. 디모데는 현재 바울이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과 네로의 박해가 극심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디모데에게 바울이 해줄 수 있는 말이 무엇일까요? 7절과 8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과 바울이 갇힌 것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12절부터 18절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능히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바울을 통하여 들은 복음을 지켜야 합니다. 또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이 아시아에서 버림받은 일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있었던 두 사람의 실명을 말하는데 아마도 이들이 바울을 그렇게 하는데 앞장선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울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도 있었지만 오네시보로와 같은 바울에게 힘이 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네시보로는 바울을 자주 격려해 주었고 자신이 사슬에 매인 상태에 있었을 때에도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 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오네시보로는 에베소 교회에서도 많은 봉사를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디모데후서 1장의 말씀을 통해서 디모데가 영적 아버지인 바울이 죽음을 직면한 상황과 네로의 박해 상황 가운데서 바울을 통해 받은 권면을 보았습니다. 바울은 어리고 연약한 디모데에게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바울이 얼마나 그를 사랑하는지를 말합니다. 하지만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를 흔들리지 않게 세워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사랑을 표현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디모데에게 주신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이와 같이 말할 수 있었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할 때 나에게 부정적인 사람과 긍정적인 사람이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버림받는다는 사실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까? 아마 이런 일은 목회를 하거나 최소한 복음을 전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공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복음을 거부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복음을 듣고 함께하다가 완전히 돌아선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네시보로 같은 사람도 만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상황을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지만 사람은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을 위한 도움입니다. 첫 번째, 믿음을 가진 사람도 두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상황에 처한 디모데에게 바울은 어떻게 말했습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나에게도 이 말씀을 적용시켜 볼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이 아시아에서 버림받은 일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오네시보로가 행한 일도 말해줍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서 나에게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내가 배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1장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